안녕하세요. 한성계기에서 기술 영업을 담당하고 있는 박진서입니다. 한성계기의 온습도 데이터 로거 HS DL 백을 소개합니다. 데이터 logger는 말 그대로 온습도 데이터를 기록하는 장치인데요. HS DL 백은 일정 간격으로 온도, 습도 데이터 기록이 가능합니다. 온습도 데이터 logger는 제약 및 바이오 연구소, 식품 제조 및 유통, 의약품 물류관리, 박물관 및 전시관 등 다양한 곳에서 사용됩니다. 데이터 로거 핵심 부품은 온습도를 측정하는 센서인데요. HS DL 백의 경우 정밀도가 높은 제품으로 알려진 스위스 센시리온사의 디지털 온습도 소자가 탑재되어 높은 신뢰성을 띠고 있습니다. HS DL 백은 데이터로거 본체, 거치대, 미니 유에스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미니 유에스비에는 매뉴얼과 전용 소프트웨어 한성 클라이메이트 프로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HS DL 백은 컴팩트한 사이즈로 휴대가 편리한 제품입니다. 육만 오천 개의 데이터 저장이 가능하며 전용 소프트웨어가 함께 제공되어 피씨로 간편하게 데이터 저장 및 분석이 가능합니다. 조작법을 간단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HS DL 백은 두 개의 버튼을 통해 간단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Temp 퍼센트 알에이치 버튼을 누를 때마다 온도와 습도 정보가 바뀌어 디스플레이에 나타납니다. Max Min 버튼을 눌러 측정한 온습도의 최고값과 최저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저장 시 Temp 퍼센트 알에이치 버튼을 삼 초간 누르면 표시부 왼쪽 상단에 알이씨 문자가 나타나며 미리 설정된 시간 간격이나 지정한 데이터 개수로 저장이 시작됩니다. 지금부터 데이터로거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니 유에스비에 담겨있는 소프트웨어 설치를 해주시고요. 설치가 완료되면 프로그램 실행을 눌러주세요. 프로그램 실행을 해주신 다음에 데이터 logger를 피씨에 연결하게 되면은 이런 메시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 임의의 사용자 이름을 입력을 하셔도 되고 그냥 기록되어 있는 이름을 선택을 해주셔도 됩니다. 네, Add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러면은 좌측 창에 초록색 아이콘이 생성이 되게 되는데, 이러면 데이터 logger와 피씨가 연결이 잘 완료가 된 겁니다. 네, 상단에 있는 톱니바퀴 모양 아이콘을 누르게 되시면 데이터 로거 세팅창이 뜹니다. 세팅할 수 있는 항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ogger name은 연결한 데이터 logger의 이름을 선택할 수 있고요. 저는 지금 오늘 날짜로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Work mode에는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요. Recording 기능과 Only Real-Time Monitoring 기능이 있습니다. Recording 기능은 온습도 데이터를 기록할 수 있는 기능이고, Only Real-Time Monitoring은 단순히 환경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단순한 모니터링 기능이기 때문에 recording 기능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저희는 데이터 기록을 할 거니까 recording으로 체크하겠습니다. Start mode에는 세 가지 기능이 있는데요. By button은 데이터 로거 본체의 버튼을 눌렀을 때 데이터 기록이 시작되는 기능이고요. After Setup은 설정창의 Setup 버튼을 눌렀을 때 데이터 기록이 시작이 됩니다. Timing Start는 본인이 원하는 시간에 맞춰서 데이터 기록을 시작하는 장치이고요. 근데 저희는 by buttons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Sampling Points는 저장되는 데이터 수를 나타내는데요. 여기서 Unlimited를 선택하게 되면은 데이터 수명까지 최대 육만 오천 개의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Sampling Rates는 저장 주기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최소 일 초부터 최대 이십사 시간까지 저장 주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저는 sampling point 오십 개에 저장 주기 일 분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세팅을 한 다음에 recording time을 보시면 저장이 종료되기까지의 시간이 나타나게 됩니다. Record 엘이디 Cycle은 데이터 로거 본체에 있는 엘이디 녹색 등이 점멸되는 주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십 초, 이십 초, 삼십 초 주기를 선택할 수 있고 Disable을 선택하면 엘이디가 점멸되지 않습니다. Enabled 엘씨디는 디스플레이 활성화 여부를 선택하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을 비활성화하면 디스플레이가 꺼진 채로 데이터 기록이 진행됩니다. 측정 중 현재 온습도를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기기의 아무 버튼이나 누르시면 디스플레이가 활성화되고 십 초 이후 디스플레이가 다시 비활성화되게 됩니다. 장기 측정이나 최대 용량으로 데이터를 기록하고자 할 경우 이 기능을 비활성화하시면 됩니다. 알람은 온도 습도 범위를 설정할 수 있고 데이터 기록이 설정 범위를 벗어나게 되면 적색 알람 램프가 점멸하는 기능입니다. Alarm delay 시간은 데이터 기록 시작 후 알람이 시작되는 시간입니다. Alarm 엘이디 Cycle은 적색 알람 등이 점멸되는 주기입니다. 십 초, 이십 초, 삼십 초 주기를 선택할 수 있고 Disable을 선택하면 엘이디 등이 점멸하지 않습니다. 알림 설정은 사용자 편의에 따라 설정하시면 되고 배터리 절약을 위해 비활성화하셔도 무관합니다. 모든 설정이 끝나면 Setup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제 모든 설정이 끝났고 데이터 측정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유의해야 할 점은 데이터 저장이 시작되면 버튼 조작 실수를 방지하기 위해 데이터 기록은 중단되지 않습니다. 데이터 기록을 중단하고 싶으실 때는 다시 피씨에 연결하여 데이터를 다운로드 하신 후 기록을 종료하시면 됩니다. 데이터 측정 도중 데이터가 필요하실 경우에도 피씨에 연결하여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측정을 이어가고 싶으시다면 피씨와 분리하시고 측정을 이어나가시면 됩니다. 기록한 데이터가 필요 없을 경우 설정 화면에서 Setup을 클릭하면 모든 데이터가 삭제됩니다. 데이터 측정 저장이 완료되면 표시창에 레코드가 사라지고 다운로드 대기 상태가 됩니다. 이제부터 측정 데이터를 피씨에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데이터 logger를 피씨에 연결하고 녹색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면 데이터 다운로드가 됩니다. 데이터 파일명은 다운로드 시점에 연도, 날짜 및 시간으로 자동 생성되며 데이터는 그래프, 요약, 리스트, 레포트 형태로 확인 및 저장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데이터로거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해당 제품은 한성계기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입이 가능하며 궁금하신 점은 댓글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